한잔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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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하지. 아, 얘들아, 오늘 어, 또 이렇게 어, 혼술 어, 한잔하지, 어, 한잔할게. 음. 아, 유튜브 예재형TV 어, 한잔하지. 어, 오늘 시작할게. 아, 오늘 음, 참 그 웃긴 일이 있었어. 뭐 안 웃길 수도 있겠지만 너희들은 일주일을 어떻게 에, 버티면서 어, 생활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나는 일주일을 버티는 힘이 그 로또 사는 거야. <laughs> 어, 로또 혹은 아, 연금복권. 음, 뭐 유튜브 예재형티비를 많이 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나는 바로 맞추진 않아. 어, 바로 맞추진 않고 어, 일 년치 한꺼번에 모아서 또 그걸 컨텐츠로 해서 어, 맞춰서 또 어, 보여드리긴 하는데 뭐 된 적은 없어. 근데 나는 일주일 동안 그 로또방, 그 복권방에 가서 어, 로또나 연금복권, 아, 요즘 들어서 연금복권까지 사기로 했어. 음, 그렇지 않으면은 아, 인생의 어떤 드라마틱한 반전이 없을 것 같아서 <laughs> 어, 연금복권도 같이 사는데, 아, 어저께, 아, 어저께 그 로또랑 연금복권을 살려고 어, 갔는데 시간이 촉박했어. 왜냐하면 여덟 시가 마감이잖아. 로또 그 살 수 있는 시간이. 근데 시계를 보니까 일곱 시 한 반 정도 된 거야. 그래서 아, 빨리 사야겠다. 어, 빨리 사야 어, 겠다 싶어서 막 찾았지. 어, 찾는데 저기에 물어서 물어서, 예, 물어서 물어서 그 복권방이 저기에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갔지. 가서 그 갔는데 문이 잠겨 있는 거야. 어? 근데 안에 불은 켜졌고 티비도 켜져 있고 선풍기도 돌아가. 근데 문이 잠겨 있어. 근데 어, 뭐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 로또가 일곱 시부터 여덟 시가 피크야. 어, 가장 사람이 많을 때고 그 시간대에 당첨될 확률이 가장 높아. 일주일 중에서 그 마감 직전에 일곱 시에서 여덟 시 혹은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그 사이는 웬만한 그 로또 파는 데 가면은 사람들이 어, 유명한 데는 줄을 서 있, 있거나 혹은 하여튼 사람들이 많아. 왜냐하면 그 시간에 전부 다 사러 와. 촉박한 시간에 다 사러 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게로 따지면은 가장 사람이 많고 돈을 많이 버는 그 시간대야. 어. 근데 문이 잠겨 있는 거야. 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말도 안 되는 거야. 정말 나 돈 안 벌겠다야. 어, 가게 그 로또방 복권방 하시는 분은 돈 안 벌겠다는데 근데 그럴 일이 없거든. 근데 불은 켜져 있지, 티비는 켜져 있고 선풍기는 돌아가. 금방 있었던 그런 느낌이야. 근데 문은 잠겨 있어. 어떻게? 시간은 촉박하지. 근데 그 전체적인 그 분위기, 어, 불은 켜져 있고 티비는 켜져 있고 선풍기는 돌아가고. 근데 그 시간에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 그 가게에 사람이. 근데 문은 잠겨 있고. 갑자기 드는 생각이, 아, 이거는 멀리 간 게 아니라, 어, 뭐 이런 말 하면 모르겠지만 전문 용어로 어, 급동이야. 급동. 음. <laughs> 어, 거의 뭐 그 복권방 사장이 참다 참다 어, 급동이 온 거야. 급동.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그래서 그 피크 시간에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이제 반응이 온 거지. 어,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 <laughs> 어? 살면서 그런 경우 있잖아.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을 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이잖아. 어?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 우리도. 그래서 아, 내가 딱 그 분위기를 보니까 사장이 자리를 비운 게 급동이야. 급동. <laughs> 어, 요즘 뭐 전문 용어 많이 나오는데 어, 급동이야. 어, 급하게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을 간 거지. 야, 근데 정말 근데 그 사장님, 그 복권방 사장님 입장이 돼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 기다리면서. 어쨌든 시간이 촉박한데 좀 시간 아직 남아있으니까. 근데 그 사장님이 얼마나 급했으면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이, 어? 티비도 안 끄고 선풍기도 안 끄고 불도 안 끄고, 어? 문만 잠그고 뛰쳐나갔겠어. 어? 뛰쳐나갔겠냐고. 내가 봤을 때는 문 잠글 때 아차 싶었을 거야. 고비 넘기면서 뛰쳐나갔을 거야. 어, 근데 상가에 있는 거라서 뭐 화장실에 가셨겠지. 아, 얼마나 참 이게 웃기기도 하고 내가 이 빨리 로또를 사야 되는데 아 정말로 나도 급하고, 어, 근데 그 사장님은 나보다 더 급한 급동이고. <laughs> 한잔하지. 아, 그래가지고 근데 기다렸어. 뭐 급동이니까 어쨌든 여덟 시 안으로 오면은 살 수 있으니까. 근데 내가 한 일곱 시 한, 한, 한 삼십오 분, 사십 분부터 기다렸는데 안 와! 오겠지, 오겠지. 응? 안 와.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나처럼 기다린 사람이 나는 있는 거야. 아주머니 있고 뭐 젊은 친구들, 뭐 나이, 나이가 뭐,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다양해. 어, 엄청 다양해. 근데 나는 처음에 그 사람들이 나처럼 기다린다고 생각을 못했어. 왜냐하면 거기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었거든. 그래서 버스 타려고 기다린 줄 알았는데, 근데 다 나처럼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근데, 근데 그분들의 어떤 그 표정을 보니까 어떤 일주일에 어떤 희망인데, 나처럼 로또 사고 연금복권 사서, 뭐 연금복권은 목요일날 발표라서 좀 괜찮겠지만 어쨌든 뭐 로또가 살려고 기다리는 모습을, 이 얼굴 표정이 나랑 비슷해. 어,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삶의 어떤, 어, 드라마틱한, 어, 그런 게 안 보인다. 그런 표정이 아니 공감대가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뭐 여덟 시가 다 되어 가는데도 안 와! 와, 아니 보통 이 급동은 뭐 이런 말 좀 해서 모르겠지만, 이 급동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화장실 가서 이 한 덩어리 떨어지면 배가 안 아프거든. 어, 배가 안 아파. <laughs> 근데 한 오 분 안에 오겠지 했는데 안 와. 십 분, 이십 분, 한 일곱 시 한 오십칠, 팔 분이 됐어. 안 와. 로또 이제 끝나는데 여덟 시 되면 마감이야. 살 수가 없어. 안 와. 와, 미치겠는 거야. 근데 어, 그 사장님 입장도 얼마나 어, 배가 아팠으면, 급동이었으면 뛰쳐나갔겠냐고. 돈도 뭐고 다 필요 없고, 뭐, 에? 그 피크 시간에 뛰쳐나갔겠냐고. 막말로 그냥 바지에 쌀 수 없잖아. 어? 사장님이 어린애도 아니고. 돈, 자기도 돈은 벌고 싶은데 참다 참다 안 돼서 뛰쳐나간 그 상상이 되더라고. 근데 안 와. 근데 결국에는 여덟 시 넘어서 왔어. 와, 근데 어떡해. 사장님 온 거야. 저 멀리서 걸어오더라고. 느낌이 딱 사장님이야. 근데 뭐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죄송하다고 막 그러더라고. 사장님이. 아, 잠깐 갔다 왔다고. 근데 뭐 내가 급동이세요라고 뭐 물어보고 싶었지만 <laughs> 한잔하지. 어, 얘기를 못했는데, 근데 뭐 사람들이 혹시 미리, 미리 그 뽑은 거 있냐고, 미리 뽑, 뽑아 놓은 거 있냐고. 어, 보통 로또방에서는 미리 뽑아 놓은 것도 있거든. 근데 없대. 어, 미리 뽑아 놓은 거 있으면 그거라도 사서 가면 되니까. 근데 없다는 거야. 아, 근데 뭐 어떻게 기다리다 기다리다 뭐 오셨는데 없다고 하니까 뭐 자기도 뭐 돈 벌고 싶었지만, 아, <laughs> 그래서 뭐 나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 뭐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한 번씩 살면서 어, 급동 경험이 있잖아요. 저는 뭐 참고로 뭐 버스나 전철에서 내린 적도 있, 있, <coughs> 있는데 어쨌든 뭐 근데 뭐 이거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연금 복권만 샀어요. 로또를 못 샀어. 이번 주 거를. 예, 못 사고 연금 복권만 사서 왔죠. 왜 두 가지의 희망이 있었는데, 예, 하나는 로또고 하나는 연금 복권이었는데, 하나가 그 복권방 사장님의 어떤 그 급동 <laughs> 어, 배 아픔 때문에 어, 희망이 사라지고, 어, 마지막으로 이 하나가, 어, 하나가 이제 연금 복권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 그거라도 하나의 희망만 사고 왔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근데 그때 사장님이 뭐 물론 이거는 내 생각이야. 내 생각인데 정장 느낌, 그러니까 밑에 기지바지, 그러니까 면바지죠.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정장 바지 같은 거를 입고 위에는 셔츠 같은 걸 입으셨더라고. 근데 이건 내 생각이야. 근데 슬리퍼, 슬리퍼를 신었는데 보통 양말을 어, 왜냐하면 그, 그, 기, 그 정장 바지 같은 것 때문에 양말을 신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양말을 안 신었더라고. 어. 그래서 보통 뭐 반바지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맨발로 해서 슬리퍼를 신는데 정장 느낌의 어떤 그런 검정색 바지였는데 양말을 신고 슬리퍼를 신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양말을 안 신었어. 이게 내 생각에. 근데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혹시나 갑자기 급동 때문에 <laughs> 뛰쳐나갔다가 상가 화장실 들어갔는데 휴지가 없어서 어, 양말로 해결을 하지 않았을까. 한잔하지! 어, 그건 내 생각이야. 내 생각인데 어찌됐든 하여튼 오늘 참, 아, 아 오늘이 아니지, 어제 어, 그랬어. 그래서 내 생각에는 급동에 휴지도 없어가지고 양말로 해결을 어, 하지 않았나 이런 추측.
어, 왜냐하면 그, 그 일곱 시부터 여덟 시는 피크 타이밍인데, 어, 복권방이. 근데 자리를 비웠다는 건 불도 켜져 있고 선풍기도 돌아가고 티비도 켜져 있는데 문이 잠겨 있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 그래서 어찌됐든 참 뭐 웃길 수도 있지만 어, 참 많은 게 어, 하여튼 그랬었어. 그래서 여기서 내가 얻는 교훈은 그 함부로 어, 주워 먹지 말고 정말 위생적이고 깨끗한 음식을 먹어서 미리미리 어, 급동을 어, 방지하고 어, 피크 타임, 피크 타임 때 어, 돈을 어, 제대로 벌어야 되지 않나. 어쨌든 뭐 사장님도 돈을 못 벌고 나도 로또를 못 사고 어, 참 결국에는 그 급동 때문에 <laughs> 아, 그랬었어. 어, 지금 몇 시간을 몇 분 한 거야? 어우, 십육 분. 큰일 났네. 한잔하지! 아, 오늘 사실 어, 한잔하지 하면서 옆에 피자가 있는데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세팅을 했어. 음, 이렇게 세팅을 했어. 이게 사실 뭐 낮에 먹고 남은 피자야. 아, 왜냐면 피자는 약간 이렇게 하루 지나서 혹은 좀 시간 지나서 먹는 것도 약간 갬성이야. 왜냐하면 그 미국이나 외국의 유학생들이 아침마다 그 차가운 피자를 콜라에 먹는다고 하더라고. 내가 뭐 유학은 못 갔지만 <laughs> 어 뭐 들은 게 있어서 어쨌든 뭐 이렇게 피자랑 맥주랑 세팅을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아, 오늘 이야기거리가 어, 먹을 수가 없네. <laughs> 어, 먹을 수가 없어. 어, 먹을 수가 없어서 어쨌든 어, 맥주라도 맛있게 에, 먹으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오늘 하루, 아, 어제 내가 그런 일이 있어서 어, 너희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어, 막잔 할까? 막잔. 한잔하지! 아, 어쨌든 오늘도 어, 고생했고 너희들도 항상 위생적이고 급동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음식 먹었으면 좋겠어. 어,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 지금 십구 분째 어, 녹화를 하고 있는데 뭐 너희들 어차피 보다가 끝까지 안 보고 <laughs> 아, 나갈 거니까 음, 여기까지만 할게. 어, 잘 자고 어, 또 다음에 한잔하지! 어, 또 할게. 두 잔 하면 안 돼! 음, 한 잔만 해야 돼. 어, 잘 자. 안녕.